안녕하세요, 쾌걸우럭입니다. 오늘은 올해 첫 갑오징어 출조를 나왔습니다. 지금 오늘도 갑오징어 처음이라 이것저것 테스트 해볼 건데, 아유, 쭈꾸미가 나왔네요. 이야. 일단 바람이 좀 많이 불고 조류가 셉니다. 그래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일단은 최대한 열심히 해서 오늘 50감 목표로 왔는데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한 마리 나오는데, 지금 사이즈가 작아 보입니다. 한 마리 나왔네요. 지금 배 전체적인 분위기는 뭐 여기저기 지금 마리수는 나오고 있는데 아직은 사이즈가 작습니다. 작년 대비 확실히 올해는 마리수는 훌륭하고 사이즈는 조금 떨어지는 그런 패턴을 보이고 있어요. 10월이 넘어가야 좀 우리가 말하는 찰박이라든가 큰 사이즈의 갑오징어들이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금 오늘 채비는 지난번 영상에 보여드렸듯이 쭈꾸미 할 때 쓰는 프리리그를 단차를 줘서 띄웠습니다. 그래서 약간 좀 같은 프리리그 채비인데 얘는 좀 단차를 한 15cm 정도 띄운 프리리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유줄을 주면 에기가 풀려나가고 텐션을 유지하면 에기가 딱 그 원줄에 붙어있는 그런 형식의 채비거든요. 너울이 심해가지고 좀 중심 잡기가 힘드네요. 현재 그 올해 출시했다는 참정갱이 그 에기를 저 카페 회원분께서 한번 테스트 해달라고 그래서 지금 쓰고 있는데 뭐 반응이 나쁘진 않습니다. 근데 지금 뒤에서 잡으시는 분들 보면 아침 해 뜨기 전인데도 레이저 계열이 지금 반응이 빠르네요. 그 다음에 AJ 색상하고 연타로 뭐가 나오긴 합니다 지금.
어우, 날씨 이렇게 좋진 않은데 입질은 아주 활성도가 좋습니다, 오늘. 지금 보니까 고추장 계열에도 지금 계속 나오고 있고요. 뭐 에기 이것저것 뭐 특정 에기 없이 잘 나오는 편입니다, 오늘은. 야, 이거 너울 때문에 중심 잡기가 힘들어서 선수는 정말 낚시하기 힘듭니다, 오늘. 일단 지금 다시 직결채비로 바꿔가지고 테스트를 하고 있는 중인데, 지난번에 사용했던 그 한치 무늬오징어형 에기 지금 한번 테스트용으로 넣어봤습니다. 어장줄 와요, 어장줄. 어이구, 힘들어.
아, 그때. 어장줄 때문에 잠깐 배 좀 뺄게.
아이고, 이거 뭐 확실히 활성도는 좋아 보이네요. 아따. 아따. 이 정도 사이즈만 돼도 뭐.
나이스. 제대로 맞았네. 근데 물이네요, 물.
어휴. 일단 지금 단차 15cm 직결채비에 드문드문 반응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사용하는 에기는 보라색 케이무라의 무늬오징어 에기인데, 지금 여전히 고추장 AJ에도 반응이 좋네요. 지금 주변 분들은. 조금 더 테스트 해보고 몇 마리 나온 다음에 또 바꿔보겠습니다.
간다. 오케이. 입질이 들어오면 쭉쭉 끌고 가네요, 오늘은. 자세가 안 나와서 많이 힘듭니다. 와, 사이즈가 괜찮고. 야, 갑오징어가 이렇게만 잘 나와주면 얼마나 낚시가 재밌겠습니까. 어우, 어우. 뭐 이 정도면 뭐 쓸만하지 않습니까, 이 정도면? 지금 저 채비 같은 경우는 이제 요렇게 이렇게 움직입니다. 요렇게. 이런 식으로 프리리그 구멍 사이로 참조하셔가지고 사용해 보실 분 한번 해보시고요. 직결보다 낫다고 이렇게 말씀드리긴 좀 어려운데 재미있습니다. 전 좀 가능하면 재미있는 낚시를 좀 하고 싶어하는 스타일이라 막 이렇게 마리수 욕심보다는 좀 이것저것 테스트 해보면서 좀 여러 가지를 좀 실험하는 걸 좋아해서 한번 만들어 왔는데 괜찮네요. 그렇죠. 야, 사이즈가 점점 좋아지고 있어요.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로드는 <clears throat> 글라디에이터 메탈 팁, 작년 버전 20년형 중연질 로드입니다. 그래서 손맛 로드를 가져왔고요. 지금 경질 로드도 가져왔는데 신형. 지금 일단은 이 프리리그 채비에 지금 이 작년 버전 로드랑 궁합이 맞는지 끝보기도 편하고 일단 손맛이 아주 재밌네요.
현재 시간 7시 반이고요. 이제 20개 찍었습니다. 지금 이제 비싼 애기들은 뺐고 지금 저렴한 거 쪽쪽이 수박색을 한번 꽂아봤습니다. 한 마리 나왔고요. 계속 한번 진행해 볼게요. 역시 싸낙답게 싸구려 왕눈이에도 갑오징어 나와주네요. 쪽쪽이 수박이 지금 연타로 나왔습니다. 지금 반응이 뜸해서 제가 좋아하는 색동에기 쪽쪽이 색동을 넣어봤습니다. 그래서 단차를 한 20cm로 길게 주고 한번 지금 운영 중입니다. 아끼는 색동이 터져가지고 이번에는 원줄 합사 가지줄 채비를 만들어가지고 지금 운영 중입니다. 일단 한 마리 만났으니까 계속 또 진행해 보겠습니다.
와! 사진 한번 찍죠, 어차피.
애기에 광어가 나왔습니다. 애기에.
하나, 둘, 셋. 잠시만요. 다시 한 번만 찍을게요. 하나, 둘, 셋. 오늘 광어 잡고 우럭 잡고.
미치겠다 정말.
어?
오!
빠졌어. 아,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네. 광어 한 마리 사드려야 되겠다.
저거 작아서 뭐 바닥에 걸렸는데 봉돌이 털려가지고 올리다 보니까 광어가 나왔습니다. 참 별일이 다 있네요.
우미 아빠님 히트!
아, 목표 때는 50개는 했는데 지금 급격하게 날씨가 더 안 좋아졌습니다. 아, 바람도 많이 불고 지금 물 엄청 빠르고요. 근데 지금 갑오징어가 좀 나오는 시간이니까 조금 더 노력해 보겠습니다. 결국은 여러 가지 채비를 시도해봤는데 저는 마지막에 직결로 다시 바꿨습니다. 지금 가병님은 야마시타 내추럴 주황색 계열 쓰고 있고 저는 노란색 계열의 에기를 좀 쓰고 있습니다. 지금 뭐 바람에 조류에 지금 막 사방팔방 줄 걸리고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그런데도 일단은 입질을 지금 하는 상황인데 조금 있으면 물이 더 빨라져가지고 이 포인트는 더 빨라지기 전에 잡아내야 될 것 같습니다. 안 그러면 시간대가 끝날 것 같아요. 저도 히트. 수심이 깊어서 좀 힘듭니다. 아, 랜딩하는데 올라오다가 많이 빠지기도 하고요. 이야,
이제 뭐 히트!
또 한 마리 나왔습니다. 저는 지금 채비 두 번 털리고 나서 멘탈이 나왔고요. 옆에서 지금 가병님 계속 잡고 있네요. 아, 미치겠습니다 지금. 연속으로 채비 두 개 날려가지고.
사장님, 이게 저 칠이 저 밖에다가 이제.
가벼왕님이 지금 저 주황색 야마시타로 잡길래 제가 지난 영상에 선보였던 그 1,000원짜리 짝퉁 에기 이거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반응이 있는지 없는지. 이야, 확실히 짝퉁 에기가 쭈꾸미는 되는데 갑오징어에는 안 되네요, 진짜. 야마시타 지금 쓰고 계신데 이길 수가 없네.
걸리신 분들
일단 어두운 계열도 계속 반응을 하고 있습니다. 많이 불었어?
엄청 잘생겼어요.
제가 지금 얼굴 엉망됐나요? 아, 환장하겠습니다.
엄청 잘생겼어요. 보여줘.
아, 이거.
사진 찍어야 된다, 진짜.
아, 영상에 남겼습니다. 자, 바람도 많이 불고 너울이 너무 심해서 이제 내만으로 복귀했습니다. 여기서 아마 마무리를 하고 들어갈 것 같고요. 남은 시간 뭐 한 길어야 30분? 그 안에 이제 끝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조금 더 해보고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쭈꾸미 같은데, 느낌이. 어휴, 오징어네요. 아, 또 어렵네요. 아, 쭈꾸미인가 설마?
매니저님 히트!
쭈꾸미 같은데.
쾌걸 쭈꾸미? <laughs> 오, 쾌걸가!
어우, 갑오징어, 오케이. 또 하나 왔습니다.
좋아졌어, 매니저.
안녕하세요. 쾌걸 우럭입니다. 어제 갑오징어 출조를 다녀와서 오늘은 광어 다운 샷을 오랜만에 다시 나왔습니다. 멀리 나와서 지금 한 수심 45m권 지금 진입하고 있는데 지금 한 포인트에서 4자 후반 개우럭이 3마리가 나왔고 아직 광어는 비치질 않고 있습니다. 최근에 광어 조황이 좋다고 해서 한번 나와봤는데 오늘 어떨런지 모르겠어요. 어제와 비슷하게 오늘도 여전히 바람이 세고 너울이 좀 있습니다. 일단은 재미나게 좀 낚시를 해보면서 또 다양하게 패턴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